청소일 준비하시는 분들 주목! 청소관리사 자격증. 안녕하세요. 자격킹입니다. 요즘 청소관리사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데 자격증이 필요한 것 알고 계셨나요? 자격킹이 도움되는 자격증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청소관리사 일 급인데요. 청소관리사란 청소관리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과 활용 능력으로 환경을 개선하고 쾌적하고 건강한 시설이 될 수 있도록 환경미화 작업 및 각종 건물, 빌딩, 공공시설물 등의 청소 업무와 청소관리 교육 및 책임자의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을 말합니다. 자격증까지 필요할까 싶으실 수 있는데요. 하지만 특히 깨끗해야 하는 학교나 관공서 등의 건물에서는 청소 전문가를 찾고 자격증은 그런 여러분의 전문성을 증명해 줄 것입니다. 자격증은 환경미화 작업, 각종 빌딩, 공공시설 청소관리사, 학교 청소관리사 등 청소 관련 직종에서 활용할 수 있으며 각종 건물, 빌딩뿐만 아니라 공공시설, 학교, 사설업체 등 청소 전문 인력을 구하는 수요는 꾸준히 있어 전망이 밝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취득 방법은 한국온라인정보시스템에 접속한 후 회원가입을 합니다. 그리고 자격증 취득 절차 항목을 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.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청소관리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어떠신가요? 좋다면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